자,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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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이제 스맛이고요. 제 개인 컨텐츠를 준비를 하는데, 제가 이제 준비하고 있는 게 브이로그예요. 브이로그 중에 어떻게 보면은 일상의 기록을 남겨두는 거기도,
그렇죠. 그 브이로그가 정확히 무슨 약자죠?
V가 이제 비디오라고 해서 비디오 로그예요.
아, 비디오 로그.
이제 비디오 로그, 로그가 기록이 남다 이런 영상 기록이에요.
영상 녹화? 기록? 영상 기록?
말 그대로.
음.
이제 근데 이거를 요즘 분들이 보시면은 이제 여행 갔었을 때 영상을 이렇게 해서 많이 남기시는데, 제가 이제 그 여행 브이로그를 이제 출국일이 내일이에요.
필수 역자 그거죠. 오, 그럼 하루
그거
오.
전날에 녹음하는.
하루 전날에 이제 녹음을 하는데,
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만한 어떻게 비행기를 예약을 하고, 어떻게 호텔을 예약을 하고, 어떻게 편하게 갈 수 있는지 그거가 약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음,
더군다나 저희가 이제 대학생분들도 있지만 학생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렇죠.
그 분들이 가장 없는 게 돈이잖아요.
음.
그거를 조금 세이브를 하면서 이제 어떻게 가면은 싸게 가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보여드릴 거고, 아니면 어떻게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중장년층 분들한테 얘기해 드릴 수 있을 만한 것들이 있을 것 같아서, 네, 얘기를 이제 제가 준비를 했던 거를 보여드리면서 이제 진행을 할 건데, 여기서 약간 도움을 주실 분을 제가 모셨어요.
음흠. 꿀팁 저장소.
이제 특별 게스트죠.
오늘의 특별 게스트.
네, 제암님은 이제 여행하는 거를 그러니까 뭐지, 잘 즐기진 않잖아요.
특별인가? 질, 그렇죠. 저는 좀 은둔형 인간이다 보니까.
즐기지 않을 뿐더러 이제 어떻게 예약을 하는지부터 모르는 어떻게 비기너성 인물로서 저희가 초청을 했고요.
<laughs> 네. 그렇죠.
여행에 대해서 좀 많이 다녀보신 분이에요. 저만큼 많이 다녀보셨고,
여행 잘할.
하하.
예, 그래서 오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나 원래 여기 고정 채널이잖아요.
네, 고정 채널이긴 한데 제 개인 컨텐츠는 오렝님이 오랜만에 오시는 거라고.
처럼 다루면 게스트가 되는 거야. 원래 다 그런 거라고.
<laughs> 예.
자, 오렝님이 이제 여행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부분을 좀 덧붙여서 얘기를 해주시면은 가장 쉬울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내일 가신다는 곳이 정확히 어디게 되는 곳이죠?
자, 내일 저는 도쿄로 출발을 하게 될 거고요. 3박 4일 일정으로 해서, 네,
예.
오.
브이로그에도 그 예고편에도 남겨놨어요. 3박 4일 일정으로 해서 이제 간다라고 해서 남겨놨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창은 초록창이죠.
아, 그렇죠.
네, 초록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메인?
가장 메인인 초록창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혹시 그러면 내일 3박 4일로 얼마 정도 경비가 나오셨죠?
네, 1인당 50만원이 안 들었어요.
모든 교통비, 숙박비, 비행기, 왕복?
우선은 비행기부터 비행기 왕복을 해서 결제를 했고, 호텔도 얄궂은 호텔을 약간 이제 조금 잘 안 가요. 이제 에어비앤비라든지 이런 부분에도 요즘 에어비앤비에 사고 같은 게 조금 있어가지고, 예.
그렇죠. 약간 좀 구설수에 올랐죠.
네, 에어비앤비도 약간 이제 못 믿겠다 싶어가지고 공유 민박을 안 쓰고 이제 호텔을 찾다 보니까 조금 경비가 올라간 편이에요.
음.
45만 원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기왕 가는 거 돈 조금 써서.
네. 기왕 가는 거 이제 좀, 예, 좀 괜찮은데 가자라고 해서 이제 호텔도 조금 괜찮은 데로 잡았었고요.
음흠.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떻게 보여드리냐면은 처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부분이 조금 있을 텐데 여행지에 대해서 선택을 하시는 부분이 조금은 필요해요.
그렇죠. 가장 기본이죠.
네.
어디를 갈까?
그쵸. 저는 일본을 가는 이유는 가깝기도 하고 금액적인 면에서 싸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금액보다 조금 더 비싼 게 대만이거든요.
음. 음.
대만이고, 대만이랑 금액대가 비슷한 게 이제 중국 이제 우측 지방들, 이제 상하이, 네, 이제 비행기 거리가 달라지니까요.
음. 중국도 그게 다 다른가 보네요. 아, 맞네.
네.
중국은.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홍콩 아니면은 이제 동남아 지역으로 이렇게 막 세부적으로 나뉘게 되는데 항공사마다도 조금씩 달라요.
그렇죠.
항공사마다 조금씩 다른데 우선은 여행지를 제가 간단하게 일본이라고 설정을 하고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가시는 곳이 도쿄는 처음은 아니시죠?
일본 도쿄입니다. 일본. 네, 일본 도쿄 같은 경우는 지금 이번에 가게 되면 한 5번째 가게 되는 거고요.
오, 많이 가셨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뭔가 5번을 갔었으니까 조금 더 이제 알려드릴 수 있을 만한 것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브이로그를 남기는 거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익숙한
도쿄 참 오랜만에 듣네요. 저 유학할 때 도쿄 쪽에서.
아, 유학을 다녀오셨어요?
예, 유학까지는 아니고 교환학생보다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되지?
교환학생이셨죠?
아, 약간 좀 교환학생 같은 느낌으로 갔다 와서 한 4개월 정도 살다 왔거든요.
그렇구나. 저는 우선은 이제 항공권을 검색을, 먼저 이제 항공권을 검색을 해 볼 텐데, 저는 주로 처음에 가격대를 알아보기 위해서 들어가는 곳이 스카이스캐너예요.
그렇죠. 음.
스카이스캐너.
스카이스캐너에 들어가서,
예?
아, 이게 통합 그런 건가 보네요.
네, 이 스카이스캐너 자체가 이제 최저가의 항공료를 뽑아낼 수 있는 그런 거긴 한데, 저희가 지역이 부산이니까 부산
예. 음.
음.
김해에서,
대구로 가는 방법도 있지 않나요?
그쵸, 그건 나중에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제가 이제 어디 지역을 갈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한테는 여기 스카이스캐너에서 그냥
아무 곳이나?
everywhere를 치시면은 시간대가 좀 기네. 여튼
아, 영어로 치셔야 되네요.
한글로 치도 됩니다. 어디든지.
오,
네, 이렇게 나옵니다. <laughs> 자, 1일부터 6월 1일부터 지금 6월 1일이면은 토요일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비행기 출발하는 날짜를 제일 안 좋아하는 게 금토예요.
주말. 음,
금토에는 비행기 값이 비싸집니다.
비싸. 비싸.
비싸지니까 이거 날짜를 좀 옮길게요.
꿀팁이네요.
날짜를 네, 월요일로 옮기겠습니다.
금토가 비싸고 가장 싼 날짜가 그럼 언제죠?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화요일이나 수요일입니다.
애매하잖아. 음.
애매한 화요일, 수요일이 가장 낮은.
네, 애매하게 저렴하게 갈 수 있는데, 그러면은 제가 이제 남겨드릴 게 저렴하게 갔다 오시는 법으로도 이제 되니까
아, 그러면 지금 만약에 수요일에 다음 주 수요일에 간다고 생각을 하고 가장 저렴하게 한번 하면 얼마나 나오는지 가능할까요?
다음 주 수요일요. 다음 주 수요일이면 5일이니까 5일부터
네, 그때 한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 6월달 자체가 좀 비수기라서 항공료가 조금 저렴한 편이긴 해요.
네, 맞습니다. 이게 그 성수기가 각 나라마다 따로 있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저번 달
아, 골든위크 맞죠?
5월달이.
5월달 초반이 엄청 성수기였었어요.
음.
왜냐면은 그 나라는 방학을 그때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4월, 5월 이때 하거든요. 봄방학이라고 해서 방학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봄 시즌 이제 넘어와서 하게 1학기 시즌 넘어오기 전에 그 시즌이 골든위크여서 4월 말부터 5월 초까지는 여행을 피하시는 게 좋아요.
첫째,
그쵸. 어.
그리고 크리스마스 시즌 당연하죠.
아, 당연하지.
이건 어디든 다 당연하죠. 크리스마스 시즌, 신정 시즌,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하나가 더 있는데 그 국왕
그건 국내에만 있어도 탄생일?
응, 일왕.
그런 시즌이 하나가 있어요.
응.
음,
그 시즌을 조금 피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 시즌은 가게가 문을 닫아요. 우리가 뭐 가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가게가 문을 닫아버리니까 즐길 거리가 없어져요.
음, 즐길 거리가 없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주의하시게 하고요. 이게 또 돌아오는 편 비행기 그것도 중요하거든요. 돌아오는 편은 언제가 비쌀까요? 그러면은
금요일 주말 전이 비싸지 않을까요?
가는 거는 주말 전이 비싼데 오는 거는 주말이 비싸요.
음,
토요일, 일요일이 비쌉니다.
일요일 저녁에.
그쵸? 일요일 저녁이 특히 더 비싸고 토요일 아침 편은 괜찮은데 토요일 점심, 저녁, 그리고 일요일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오는 편은 비쌉니다.
그렇죠. 음,
비싸지니까
그럼 가장 싸게 가서 가장 싸게 오는 게?
가장 싸게 가는 건 화요일 날 가셔가지고 금요일 날 오시는 게 가장 싸게 가실 수 있어요.
음,
싸게 가는 거는. 제가 내일 갔다가 금요일 날 돌아오잖아요.
싸게 가서 싸게 오고. 그럼 지금 표본을 하셨네요?
싸게 간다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싸게 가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94,000원부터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됩니다.
왕복 94,000원이요?
네, 왕복 94,000원인데 보시면은 여기 우리나라도 대한민국 보면은 제주도 가는 게 72,000원이에요.
진짜 싸네요. 그럼 2만 원 더 주고 일본을 갈 수 있네요.
그렇죠. 2만 원 더 주고 일본 다녀오겠다라는 소리가 정말 가능한 소리입니다.
그 돈이면은 해가지고 일본 갔다 오겠다.
국밥을 사 먹겠다.
그 돈 해가지고 어디 뭐 외국이나 갔다 오겠다 이런 게 진짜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 보시면 제주항공이 아마 후쿠오카 가는 편에 대해서는 되게 쌀 거예요.
차에서
그치만 저는 도쿄를 가기 때문에 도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이거 비행기 티켓 같은 거 검색할 때도 약간 좀 꿀팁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팁 같은 게 있는데, 이게 계속 그 여행을 가고 싶어가지고 계속 이제 비행기 티켓 같은 걸 검색을 하잖아요. 근데 똑같은 사이트에서 계속 검색하다 보면 가격이 조금씩 올라가요.
맞아요. 로그가 쌓이죠.
응.
이제 어차피 이 사람은 이 지역을 갈 거라고
아,
어, 갈, 어,
알기 때문에 이게 약간 꼼수죠.
아, 그런 게 있어요?
어,
꼼수긴 한 꼼수인데 저는 그래서 이제 항공권을 검색할 때 PC방을 많이 가요.
PC방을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집에서 계속 검색을 하고 싶으시면은 뭐
네.
기록을.
PC든 핸드폰이든 캐시 삭제를 하고 검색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계속 캐시 삭제를 한 번씩 해주는 게 가장 좋은 편이기도 합니다.
아, 그런 게 있구나.
네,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그 빅데이터인가 그거구만.
네, 최저가가 지금 상태에선 18만 원이에요.
빅데이트.
왕복.
18만 원인데 여기 보시면은 스카이스캐너 같은 경우에 좋은 점이 이거거든요. 대구에서 출발하시면 1인당 76,400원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음,
추천을 해주네요. 더 싼 곳을.
네, 이렇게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근데 저 7만 원이라는 게 저희가 여기서 교통비 같은 건 감안을 안 한 거죠.
그쵸, 감안을 안 한 거죠. 당연히 우리가 만약에 부산에서 대구까지 가면은 1인당 15,000원 왔다 갔다 하면 25,000원 정도 추가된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 거기다가 이제 대구공항 같은 경우는 그 무슨 기차역이죠.
그럼 그거를 네.
기차 대구 동대구역에서 김해 대구공항까지, 대구국제공항까지 거리가 얼마 안 돼요. 택시 기본 요금보다 조금 더 나와요.
음.
얼마 안 돼요.
괜찮네.
이게 대구공항이 약간 특이한 게 뭐였냐면 도심에 있어요.
정말 한복판에 있더라고요.
예, 진짜 그때 오키나와 갈 때 제암님이랑 같이 갔는데 뜬금없이 진짜 한복판에 있어요.
네. 정말 뜬금없이 우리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아?
원래 보통 시끄러워서 시골에 짓는데.
그쵸.
어.
시골에 짓는데 비행기를 딱 뜨면서 보면은 아파트가 보여요.
대박.
예.
그래서 저희도 이런데 이거 막 제대로 가는 거 맞아? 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
예, 진짜 이상했었어요.
그래서 조그맣고 정말 신기했어.
가는데. 네.